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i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시네야 나나야 우리 집에 있는 고양이들은 이렇게 안 하는데 왜 이렇게 성격이 좋아? 정원에 조형물도 이렇게 갖다 놓으셨네 음 아주 재미있는 집입니다 6월 11일 케파의 네. 집에서 아, 지금 출발을 마쳤습니다 <laughs> 자, 오늘 하루 또 출발해 보겠습니다. <laughs> 자, 나오자마자 또 운하 옆길로 어, 가고 있습니다. 아침에 바람이 굉장히 쌀쌀하네요. 손가락이 약간 시릴 정도로 쌀쌀해서 바람막이는 안 돼서 옷을 하나 더 입었습니다. 문화가 차 있고, 고즈넉한 산속 마을을 지나고 있습니다. 날씨하고 어우러져가지고 아주 그림 같은 동네입니다. 이제 약간 햇빛 속으로 나오니까 온기가 좀 드는군요. 손가락 손바닥 시려운 것도 조금 가셨습니다 이거 엄청난 고사리 집단 서식지입니다. 아이고 이제 끝났네. 햇볕이 없어졌습니다. 다시 서서히 추워지고 있습니다. 해가 떠야 되는데. 아, 보트가, 노트가 관문을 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홍주! 순간 휴식입니다. 아몬드 이거는 한국에서부터 성수 라이딩하면서 하나씩 먹는 건데 몇 개월이 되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핸드와팬이어백 속에 있다가 따라왔습니다. 어부사탕인 것 같은데. 응. 오늘 시, 시간적 여유가 있어서 그동안에 고프로 페어링해서 스마트폰으로 껐다 켰다 하는 기능이 필요했는데 그거 지금 연결했습니다. 친구 빨리 갑시다. 응? 빨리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사슴 가족 다섯 마리입니다. 갑자기 어마어마한 어필이 나타났습니다. 그리 길지는 않을, 않을 것 같은데요. 목적지까지 25km 정도 나왔는데 다이렉트로 가면 높은 산을 넘어가야 되고, 어, 둘러가는 길이 유로벨로 5래서 유로벨로 5길을 타고 목적지까지 가면 한 50km 남았습니다. 유로벨로5에 이런 구간이 있군요 6교인데 빈 자전거야 어떻게 뭐 저렇게 해서 넘어온다고 그러지만 제 자전거는 안될것 같아서 짐 풀어서 일단 저기까지 올라가서 내려갈 때도 왼쪽으로 끌고서 저렇게 내려가는 게 보통 일이 아닐 텐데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이고 일단 짐을 다 갖다 올려놓고, 도저히 안 되는군요. 올라갈 때도, 내려올 때도 다 풀러서 이동했습니다. 저녁 웜샤워스트 케바가 말하듯이, 에, 여기에 대한청만 있으면 유럽 어디든지 다갈수 있답니다. 암스테르담까지도 갈수 있고, 저쪽 지중해 쪽으로 나갈 수 있고, 다 운하들이 잘돼 있어서. 지금은 상업용보다는 레저용으로 운하가 사용된다고 하네요. 예전에는 화물들을 많이 날랐었는데 지금 뭐 도로교통이 좋으니까 레저용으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물 관리도 좀 되고요 어제 오늘 운하 옆길만 한 100km 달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잘 마을이 이 마을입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Very, uh, very good pour uh, ouais. photos, uh, internet, yeah, euh, oui. hein? Oui. A, oui. a, technologie. A, euh, ah, oui. La technologie. Oui. Voilà, regarde, regarde, sur l'écran, tu vois? Incroyable. Ah ouais, là tu peux voir les photos. Waouh! C'est mm. fou ça. Tu vois? Mm. Il prend la photo là-bas et il le voit oui. ici. Mm. Ah, tri. Three, three, boys. Oh. Yeah. No. Three boys, oh. boys. boys yes. Yeah. <laughs> Only boys. Right. <laughs> the, the And you? So. Uh, one boy, one daughter. Ah, one, one. Daughter. Oh, good. Yeah. And one, one. Yeah. Ah. And, the little, uh, ah. and, uh um, a little boy. The, the, uh, this is a boy from our second yeah. boy. Yes. yeah. So I cream no. is my world. Yeah. No. good, good, good. Super. Oh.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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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f you must work, it's not possible. Yeah, but All right. Say what? Go to Jerusalem, Israel. Jerusalem. Yes, Jerusalem, Israel. Other to Jerusalem. Mm. Yeah, yeah, yeah. Six months. Six months, mm -hmm. months a half. 6 mois uh, et 6 mois et à l'heure. Et puis c'est garlic. Ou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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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i. With this uh, cheese. Oui, oui. j'ai mis de l'ail. J'ai rajouté, oh, oh, yeah, yeah. rajouté ah. de l'ail. Ah, un peu de vinaigre aussi. Euh, non, non. Ah. Ça c'est plus. Grill. I was the meat. I, I go grill. Oh, yeah. Ok Attends, on va vous manger tranquillement. No stress, oh. no stress. 이거 나 이자 나레스 아이고 아까는 <난, 웃음> 빨래 빨래 한건 나도 모르게 가지고 가셔가지고 저기다가 넣어놓고 가시더니 이제바베큐 하러 가신다고 또 여기서 이거 먹으라고 하시네 음. 여기에 있는 이 파란 이 식물이죠? 음, 잎사귀, 이게 어떤 건가 했더니, 그, 작년에 제가 여행할 적에, 몽블랑 올라갈 적에, 뚜루드몽블랑할 적에, 잘못 건드려가지고서 따가웠던 그 식물이 있는데요. 그, 작년에 같이 간그 조언도, 어, 잘 알더라고요. 한, 한번 스치기만 하면 30분 동안 아, 아, 따가운 그건데, 그거를 여기다 넣어가지고는 이걸 만드셨다네요. 맛있습니다.

생명 유지의 사람이 찾아와가지고서는 이건 너무 대접을 잘 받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r <laughs> c <laughs> It's normal. n o m a l d r i n 오늘 어느, 어느새 가셔서 제 빨래를 가서 널어 주고 계십니다. 아이고. 야, 오늘 호강합니다. 이 아, no, no. no, cheese. No. Cheese c e a e En Corée, les gens aiment peut-être beaucoup les desserts. je fais. Tu fais ici. En Corée, les gens aiment vraiment desserts. Tu 예, 술인데 굉장히 향기가 좋네요. 그리고 이거 이거는 또 음, 치즈케이크는 또 하나 먹어야 된다고 해서 이것도 가져왔습니다. 아, 큰일 났습니다. 이제 들어갈 데가 없는데 잘 먹겠습니다.